여러분 안녕하세요. 꿈길입니다. 저는 오산 물향기수목원에 산책 겸 나들이 겸 바람 쐬러 나왔습니다. 제가 지난 여름에 여기 한번 왔었는데 지금 한겨울에 물향기수목원은 어떤 모습인가 하고 나와봤습니다. 수목원 여기저기 한번 둘러보고 돌아가겠습니다. 여러분 같이 한번 돌아보시죠.
여러분, 저는 물향기수목원 한 바퀴 둘러보고 나왔습니다. 아쉬운 것이 있다면 지난 여름에 왔을 때 그나마 새 조류 몇 마리 있던 조류원도 폐쇄가 됐고요. 양대 난치식물원인가? 그때 여름에 왔을 때 공사 중이었는데 아직도 공사 중이라는 거.
사실 오늘 이 수목원을 제가 방문을 한 그 이유는 혹시 양대 난치식물원 그게 완공이 돼서 안에 관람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왔었거든요. 그런데 아쉽게도 지난 여름보다 더 못해졌습니다. 그래도 올해 한 2시간 조용히 산책할 수 있는 이런 공간에 머물다 가는 것을 소소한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구독자님, 유친님들 휴일 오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